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원종역이 개통을 했습니다. 예, 원종역이 개통을 하다 보니까 이 원종역 쪽, 원종동 쪽으로 조금 많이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저렴한 거 많이 찾으시는 분들, 예, 여기는 가격 가장 저렴하게 원종동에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그래도 조금 아쉽지만 빌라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주차장은 네, 깔끔하게, 그래도 빌라 치고는요, 예, 생각보다 여유롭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예, 보시면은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디귿자형 구조로 필로티로 해가지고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잔여 세대도 벌써 마감 임박이에요. 생각보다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원종역이 개통을 했으니까요. 빨리 오셔서 좋은 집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한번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자, 여기 현장은 이제 잔여가 마감 임박입니다. 예, 벌써 원종역이 개통하다 보니까 벌써 이쪽 주변에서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벌써 거의 마감 임박입니다. 원종역 역시 개통하니까, 예, 집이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교통편이 좋아지죠. 그 중에 2호 타입, 가장 저렴한 타입입니다. 저렴한 타입으로 2호 준비가 돼 있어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네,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 시공을 했습니다. 신발장도 키 큰 장으로 5칸이나 준비가 됩니다. 위에 4칸, 아래 4칸으로 우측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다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칸은 반반씩 나눠놨고요. 끝에 한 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칸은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 갖고요. 편하게 뭔가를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이 큰 장 5칸이다 보니까 전실이 길게 빠집니다. 그래서 사부지온 시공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도 많이 쓰는데 여기는 여다지로 깔끔하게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돼 있네요. 구조가 조금 독특합니다. 실내 바로 들어오게 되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인데 바로 주방이 보여요. 그렇게 큰 평수의 집은 아닙니다. 예, 가격이 조금 저렴하다 보니까 그렇게 큰 평수의 집이 아니어서 입구 들어오자마자 주방 구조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거실 구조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향이 북서향입니다. 그래도 앞쪽이 뭐 막히고 그런 느낌은 안 들어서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높은 층은 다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2층밖에 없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여기가 아트 월인 것 같네요. 예, 대형 포세린 타일로 아트 월 꾸며놨고요. 반대쪽으로 소파 자리도 4, 5인용 소파까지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 폭은 조금 작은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타입이에요. 자, 거실 폭을 한번 보게 되면은, 자, 거실폭 사이즈가 3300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넉넉하게 거실폭 준비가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3, 4인 가족 생활하시기에도 무난하게, 조금 작긴 하죠. 3300이면은 그래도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깊이가 깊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주방 구조가 사실상 조금 아쉽긴 해요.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같은 느낌인데, 자, 주방이 이렇게 디귿자가 아니고 이렇게 디귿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식탁 자리가 이쪽 입구 들락날락 하는 곳에 식탁 자리가 준비가 되죠. 예. 자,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짙은 회색 톤, 거의 블랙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3구 쿡탑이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가스레인지가 후드가 천장에 매달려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거기다 냉장고 자리도 두 칸 깔끔하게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은 따로 없어서 상판 위에다가 전자레인지 밥솥은 상판 위쪽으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식탁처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쪽에서 식탁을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상판도 한 칸 낮췄죠? 여기 낮췄습니다. 의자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근데 이 통로가 있다 보니까 조금 위치가 아쉽기는 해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입구 들어오는 쪽에 안방이 준비가 돼요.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방 두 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냥 안방 사이즈는 그냥 무난한 통짜입니다. 예, 넓은 사이즈의 방은 아니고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 통짜로 준비가 됩니다. 보시게 되면은 무난한 방 사이즈로 통짜. 가격 생각하시면요, 예, 그렇죠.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보면은 3100에 3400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이 정도 사이즈면은 그냥 무난하게 안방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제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벽에 타일 시공이고요. 그렇게 썩 넓은 편은 아닙니다. 보시면은 수납장, 이쪽으로 세면대, 변기, 그리고 코너 선반도 있어요. 샤워는 가능하겠지만 그렇게 썩 넓은 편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거실 뒤쪽으로 두 번째 방이 준비되어 있는데 두 번째 방이 좀 독특해요. 생각보다 길어요. 거실만한 사이즈로 만들었어요. 예, 거실만한 사이즈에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대신에 단점은 폭이 좁아요. 안쪽으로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쪽으로 굉장히 깊어요. 자, 거의 4m 30입니다. 근데 폭이 좀 작아요. 자, 2300에 4300. 안쪽으로는 굉장히 깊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폭이 조금 작게. 그래도 자녀분들 쓰기에는 넉넉하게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이제 세탁실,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그래도 세탁실 베란다 있는 방 치고도요, 방 사이즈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됩니다. 자, 이쪽으로 안쪽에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자, 여기 보시면은 네, 이쪽에 이제 보일러실 그리고 수도배관 이쪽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이쪽으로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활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보일러 베란다 방이 있지만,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여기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원종역 개통으로 인해서 호재 지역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베란다가 있는데 2900에 2500 사이즈로 준비가 됩니다. 네, 이 정도 사이즈면은 크게 무난하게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방 사이즈 이렇게 3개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와서 준비가 됩니다. 주방 앞쪽이죠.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에 역시 메인 욕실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됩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있고요. 파티션까지 완벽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 일반적인 메인 욕실 구조 사이즈예요. 예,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원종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편하게 방 3개, 화장실 2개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예, 이 타입은 마지막 한 세대. 가격 가장 저렴한 집입니다. 예, 아마 원종역 역세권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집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